각 나라의 경제 성장률 증가 추이, 인구와 시장 규모, 개방형 경제, 인적자원, 인프라 개발, 주변 국가와의 관계 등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결과를 도출하였는데요. 그럼 제가 왜 미래에 이 두 나라를 주목해야 한다고 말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도. 이십일 세기에 가장 큰 성장을 보일 나라는 인도일 것입니다. 강력한 군대와 핵무기, 그리고 경이로운 경제 성장률을 보유한 인도는 명실상부한 최대 성장국이 될 것입니다. 첫째, 빠르고 높은 경제 성장률. 인도의 국내 총생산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팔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정보기술, 제조업, 농업 및 서비스 산업은 이에 따라 지속적으로 크게 확장되고 있죠. 이는 인도의 폭발적인 성장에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둘째, 광대한 시장 규모와 환상적인 인구 구조. 인도의 인구는 약 십사억으로 최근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인구수 일 위 국가가 되었습니다. 방대한 인구는 광범위한 시장 규모와 상품에 대한 수요 증가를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인구 구조에서 젊은 인구 비중이 매우 높으며 약 육십오 퍼센트가 삼십오 세 이하입니다. 인도의 젊은 인구는 스마트폰, 인터넷, 패션 및 기타 소비재에 대한 수요가 높으며 자국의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의 전체 소득 수준 역시 빠르게 상승하고 있어 이에 따라 주택, 교육, 의료 등 다양한 분야의 소비에 대한 수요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셋째, 개방형 경제구조. 인도 정부는 외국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고 외국 투자를 허용하는 산업 분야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철도, 방위산업, 항공산업, 소매업 등이 있습니다. 또한 특별경제구역을 설립하여 외국 투자를 유치하고 세제 혜택, 투자자 보호 및 편의를 제공하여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 넷째, 영어권 국가 풍부한 인적자원. 인도의 가장 큰 장점은 영어 사용에 어려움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국가와 문화 배경을 가진 기업들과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며 국제 비즈니스에 적합한 국가입니다. 영어를 원활하게 사용하지 못하는 국가들은 상대적으로 비즈니스 진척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는데 인도는 그렇지 않은 것이죠. 또한 인도는 아이티 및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업 및 프로젝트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시대가 지속적으로 큰 각광을 받을 것으로 예견되는 현대 사회에서 이 강점은 큰 효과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미 많은 영화에서 아이티 개발자가 인도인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은 이 분야에서 그들의 이미지가 어떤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다섯째, 수백조의 과감한 인프라 투자. 현재 인도가 가진 가장 큰 약점은 사회 기반 시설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 년 안에 이 약점은 상쇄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현재 인프라에 수백조 단위로 개발 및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에서도 현대는 현재 인도와 긴밀한 협약을 맺어 은행, 교통, 생활시설에 집중적으로 인프라 건설을 진행 중입니다. 이 외에도 도로 및 철도, 항공, 에너지 및 전력산업, 스마트시티 등 다양한 제반시설을 건설하고 있죠. 이렇듯 인도의 인프라 개발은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미래의 투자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외국 투자자들은 인프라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인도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요인이 되죠. 여섯째, 미중 갈등 최대 수혜국, 준 핵보유국. 미중 갈등이 심화됨에 따라 인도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잠재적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중 갈등이 고조되면서 기업들이 관세와 무역 제한을 피하기 위해 제조업을 중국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추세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인도는 외국인 직접 투자를 유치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죠. 또한 최근 미국은 중국 견제에 대한 목적으로 인도, 태평양에 대한 집중도를 높였고 그 결과 미국과 인도의 양자 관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인도가 합동 군사훈련에 참여하고 첨단 방어 기술에 접근하며 전반적인 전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되었죠. 반면 중국은 막대한 경제력을 앞세워 인도가 미국 진영에 서는 것을 막기 위해 경제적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인프라 지원 역시 포함되죠. 미국과 중국 역시 인도가 향후 강력한 패권 국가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지만 당장의 상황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도를 본인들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도는 준핵 보유국으로서 미국, 중국의 입김에서 자유롭습니다. 이는 향후 패권국의 견제를 덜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미래의 세계 사 위 경제대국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나라에 대해 알아보죠. 이. 인도네시아. 세계 인구 사 위, 열대섬들로 이루어진 나라, 다양한 천연자원을 보유한 인도네시아는 기회의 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왜 주목받는 나라 이 위에 뽑혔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높은 경제성장률.
인도네시아의 경제 성장률은 이천이십이 년 오 점 삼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제가 코로나 이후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의 인구는 약 이억 칠천만 명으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습니다. 이는 소비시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최근 몇 년간 인도네시아의 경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와 동시에 소비자 구매력도 최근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산층의 성장으로 인도네시아 내 소비 수요가 증가하고 있죠. 현재 인도네시아의 구매력은 백십팔 위이나 이는 발전 가능성이 큰 나라에서는 오히려 현재 블루오션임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둘째, 해외 투자 제한 완화 추세. 인도네시아 정부는 현재 외국 투자자들이 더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예로 투자 허가 절차의 단순화 및 제조업, 에너지, 광업, 운송산업 등 일부 산업에서 점진적으로 외국 투자 제한을 완화하고 있죠. 또한 인도네시아는 외국 투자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국제투자협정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정은 투자자들의 자산과 이익에 대한 보호를 제공하여 투자자들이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외에도 외국인 투자자들을 유치하기 위한 세제 혜택, 관세 감면 등의 요소는 해외 자본이 들어가기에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셋째, 지정학적 위치. 인도네시아는 아시아와 호주, 태평양 지역을 연결하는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 국제 무역 및 물류 산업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해상교역 부문에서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의 군도인 말라카 해협, 순다 해협 등 주요 항로가 교차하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덕분에 인도네시아는 세계 각국과의 무역에 있어 중요한 허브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관광산업 측면에서도 요지에 위치하여 투자 기회가 확대되고 있죠. 넷째, 자원 강국. 인도네시아는 석유, 천연가스, 석탄, 금 등 다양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원은 에너지 및 광업산업에서 해외 투자 제한이 해제됨에 따라 더 큰 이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인도네시아는 동남아 최대 성장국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ChatGPT가 뽑은 향후 투자가 집중될 두 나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스토리였습니다.